안녕하세요. 주식 탈출 넘버원입니다. 제주반도체를 가지고 왔습니다. 일봉 차트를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. 저희는 첫 번째 거래가 많이 나왔던 이 날을 기준으로 해서 차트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이 차트를 돌려보다가 자, 지금처럼 평상시와 다른 큰 거래가 나왔을 때에는 이 종목을 한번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. 아래 구간에서 하락을 멈추고 횡보를 하는 와중에 큰 거래가 나온다면 일단 첫 번째로 지지저항을 표시해 봐야 됩니다. 이렇게 차트를 폈을 때 나올 수 있는 지지저항을 보고 제가 선을 그은 건데, 자, 이 이후에 흐름을 지켜보면 자, 선을 그어놨던 것들이 전부 다 의미가 있게 여기서 상승했다가 저항에 부딪히고 다시 지지로 떨어졌습니다. 보이시죠? 그리고 이 이후에 이 부분을 뚫었다가 다시 이 부분에서 지지를 받는 모습이 보입니다. 그냥 지나치지 않고 구독을 눌러주시는 분들이 계셔서 정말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